안녕하세요. 위스턴입니다. 아, 지금 저는 로빈슨 갤러리에 왔어요. 아, 열쇠를 좀 복사해야 돼가지고, 아, 다음주에 저의 콘도에 세명이더 들어올 예정입니다. 예약을 하고 갔어요. 그래서, 어, 지금 키가 부족, 복사해놓은 게 부족해서 키를 복사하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카지노 관련 영상을 올리니까 몇몇 분들이 좀 별로 안 좋아하시던데요. <laughs> 네. 뭐냥제제험험이제제 그냥 냥은은일들이라서 그냥, 그냥 올린 겁니다 어, 너무 안 좋게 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, 저는 게임 안 합니다 며칠 전에일전에도일그에 A분과 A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잠깐만 A분이랑 어, B랑 A, B 두 분이 또 오셨습니다 서일전에그래서 일본에서 어, A, A 어, 요번에 3일 동안에 얼마 따셨냐면, 그거 한번 말씀드릴게요. 3일 동안에 1억 2천만 원 따고 가셨어요. 어, 1억 2천만 원 따시고, 지금 방금, 어, 터미널 2로 해서 이제 한국 가셨고요. 저는 사무실 갔다가, 지금 이제 열쇠 복사하러 로빈슨 갤러리에 왔습니다. 여기서 열쇠를 복사하려면, 아 어, 지하로 내려가야 돼요. 지하 2층으로, 네, 지하 2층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열쇠 복사하는 곳입니다. 미스터 퀵키, 미스터 퀵키, 열쇠를 어, 손님들이 아, 나가네요. I want to duplicate. Okay. 6 6 pieces. Yes. 1 3, Six, one, three. This is for 3 Oh, uh, sorry. 3 3, three. three. One. Yeah. Ten Six. 6 Yes. 80 pesos each. 80. Okay. How much this one? 35 35 35 80 peso 35 35 오케이. 6 1 3 6 1 3 6 1 3 6 1 3 y 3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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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리핀이 뭐 이것저것 배, 대부분 많은 것들이 느린데 키복사하러 오면 또 키는 또 금방 복사해 주더라고요. <목소리> <목소리> 이제 다음주에 손님 3명이 더 들어올 예정이니까 3명이 들어오면 이제 8명이 됩니다 8명 아직 4명이 더 차야돼요 540 540 540페소

어.. 전당포 전당포인데 전당포도 하고 돈 보내는 것도 돼요 그 LBC나.. 어.. 뭐지? LBC랑 에밀리얼 그런 것처럼 팔라완 그런 것처럼 돈도 여기서 보낼 수 있습니다 항상 저렇 사람들이 줄이 많이 서있어요 그 옆에 투고 저거는 택배 보내는 거 택배 보내는 거저 옆에.. 파라스 저건 뭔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DHL 저것도 택배 보내는 거죠. 아, 이게 보니까 키만 복사하는 게 아니고요. 키 복사도 하고 뭐 가방 수선도 하고 신발 수선 같은 것도 하네요. 음... 여러 가지 하는 곳이네요. 미스터 퀵키. 이게 쇼핑몰 가면 다 하나씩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 근데 여기서 또 복사가 안 되는 키가 있습니다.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긴 키 말고 이게 렇 뭐라 해야 되지? 말로 설명하기도 힘든데 제가 사진을 이따가 사진을 띄울게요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파여 있는 그런 키. 그런 건또 여기서 복사가 안 되더라고요. 몇 군데를 가봤는데도 그거 복사하는데 제가 못 찾아가지고 콘도에 원래 그 동글동글 파여 있는 키가 이제 현관문 잠그는 건데. 복사하는데를 못찾아서 제가 혼도 현관문에 그 자물쇠라고 해야되나 키를 새로 달았어요 이 복사 대 복사되는걸로 참아 그러고보니까 한국에는 열쇠를 거의 안쓰잖아요 요즘에는 다 번호 번호키 쓰죠 저희집도 번호키인데 그러고보니까 제가 필리핀에 와서 번호키를 한번도 못봤네요 아 필리핀와서 그 번호키 그거 장사하면 잘되려나? 탑보스? 탑보스? 예 플리즈 사인 예스 또 사인해달래 뭐지? 원윅? 원윅? 아, 오케이 만약에 키가 잘 안되면 일주일 안에 가져오세요 <laughs> Here, many Koreano here customer Koreano Koreano customer Meron? <laughs> Korean customer oui, Meron? Oh, many? Yes. Oh. The original key and the duplicate key. Yes. Can you sign? Many, many sign. <laughs> Because they 땡큐. You. Keep 땡큐. 아. Okay. 어? 땡큐. 바이. 네. 기복사가 끝났습니다. 아, 덥네요. 기다리는 동안에 등에 땀이 줄줄줄. 아. 아. 여기 지하에 내려온 김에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네. 제가 이 처음에 이 로빈슨 구경할 때 여기 지하에 내려왔다가 깜짝 놀란 거를 봤거든요. 그래서 한번, 아, 많은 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어... 치과 치과네 치과 아 어디냐 여기도 LBC가 있죠 택배 보내고 돈 보내고 하는데요 음. 여기는 이발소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, 처음 필리핀 왔을 때는 머리가 지금처럼 짧지 않았었어요 좀 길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서 머리 잘랐었는데 1 2 0해소에요 이발소 120페소 여기서 잘랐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밀어버렸죠 그래서 바리깡을 샀습니다 바리깡을 <laughs> 사서 제가 직접 밉니다 집에서 그래서 이발소에 올일이 없죠 바로 여기입니다 짠총 보이시죠 총기 소지가 가능한 네. 쇼핑몰에서 총을 팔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예전에 들어가서 몇개 만져봤거든요. 아, 무섭더라고요. 네. <laughs> 깜짝 놀라셨죠? 네, 아무튼 키 복사를 마쳤고요. 음, 저희 콘도는 지금 현재 이제 다음 주가 되면 8명이 될 겁니다. 네, 그럼 이제 4명만 더 <laughs> 오면은 꽉 차네요. 네, 콘도 상황은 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